김치.
나영아, 미안해. 너의 기분 안 좋다.
뭐야 저거? 저거 언제 눕혔어?
야,
자꾸 무시하네. 여기 쌤을 무시하고.
일부러 일하는 거 아니야? 아플 때.
선생님 수업하세요.
선생님, 능력이 옆으로 흘러요.
야, 너 그대로 있어.
나도 찍었는데.
어, 잘린다. 자, 세계야. 니 누구냐?
아, 카메라
세상에. 저 부인은 뭐냐, 저 머리가. 어, 아이고 세상에. 야, 벼룩이나 이가 들어갈지도 몰라. 빨리 일어나.
벼룩이랑 친구 되면 돼.
내가 아까 불렀는데 왜 이렇게 하는데? 또 아까 안 그래도 저 선생님이 우리 반 난리 났더라 하면서 얘기해 주고 가셨네.
아, 원장 듣고.
일 반, 이 반, 삼 반. 일 반, 이 반, 삼 반. 선도부 학생. 일 반, 이 반, 삼 반. 선도부 학생. 이 학년 일 반, 이 반, 삼 반. 선도부 학생. 이 층 교무실 앞입니다. 이 학년 일 반, 이 반, 삼 반. 이 학년 일 반, 이 반, 삼 반. 선생님 모입니다.